안녕하세요. 저는 국회 입법조사처에서 식품정책 및 식품안전관리 분야 입법정책 조사분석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장영주 입법조사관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보고서는 식품 기능성 표시제도 개선의 쟁점과 입법정책 과제입니다. 우리나라는 이천사 년부터 건강기능식품에 관한 법률에 따라 기능성을 인정받은 원료로 제조한 건강기능식품만 건강기능식품 인정 마크와 함께 생리활성 기능 등 인정받은 기능성을 표시할 수 있습니다. 유산균 음료를 한번 보시면 건강기능식품 인증 마크가 있는 제품과 유산균의 기능성이 있지만 표시가 없는 일반 유산균 음료 제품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기능성 식품 표시 제도가 도입되면 과학적 검증 자료가 있는 기능성 성분을 함유한 식품도 외국의 기능성 표시 식품과 같이 기능성을 표시할 수 있습니다. 주요국들은 식이보충제의 개념으로 일반 식품도 기능성 표시를 할 수 있는데 비해 우리나라는 이들보다 강한 기능성 표시 규제를 적용하고 있어 일반 식품의 경우 기능성 표시가 가능한 제품을 개발하여도 기능성 표시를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일본이 기능성 표시 식품 제도를 개정하여 신선식품까지 확대하여 실시한 이후 우리나라도 식품산업계와 농업계를 중심으로 일반 식품의 기능성 표시 허용에 관한 요구가 계속되어 왔었습니다. 이에 정부는 지난 삼월 제사 차 산업혁명위원회가 주최한 해커톤 토론회에서 각계의 의견을 수렴하여 일반 식품의 기능성 표시를 허용하는 방안을 연내에 마련하기로 발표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그동안의 각계의 의견 수렴과 논의에도 불구하고 건강기능식품 산업계와 식품산업계, 산업계와 소비자 간 입장을 반영한 합리적 대안을 찾지 못한 채 입장차를 현재까지 좁히지 못하고 있습니다. 건강기능식품 제도 도입 후 십오 년 만에 공론화된 식품의 기능성 표시제도 개선 논의는 소비자의 알 권리 확대와 선택권 보장을 위한 기능성 표시의 합리적 기준을 마련하고 식품산업 전후방 산업 연계 활성화로 기능성 식품산업의 성장을 도모하며 식품의 기능성 표시 기준의 국제 기준과의 조화로 세계 식이보충제 시장 진출 확대에 계기를 마련하는 데 큰 의의가 있습니다. 그러나 현 정부의 개선안은 건강기능식품이 아닌 것을 건강기능식품으로 인식할 우려가 있는 표시 또는 광고의 예외로 허용하는 내용으로 기능성 표시식품 시장의 진흥과 소비자 선택권 보호 등 규제 완화의 효과를 기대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일반 식품의 기능성 표시 제도를 정착시키고 기능성 표시 식품에 대한 소비자의 신뢰를 제고하기 위한 입법 정책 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법제적 측면에서 식품 등의 표시, 광고에 관한 법률에 기능성 표시에 대한 정의 조항을 신설하여 다른 식품 표시 제도와 마찬가지로 법률의 시행 근거를 명시하여야 합니다. 둘째, 기능성 표시 식품 관리 측면에서 건강기능식품, 기능성 표시식품, 일반 식품으로 다양화하고 규제 완화 차원에서 기능성 인정 및 표시 기준, 안전관리, 허위 과대 광고 관리 체계를 재정비하여야 합니다. 셋째, 기능성 원료의 생산부터 소비까지 식품산업 전후방 산업 간 연계를 강화하고 원료의 기능성에 대한 과학적 근거 확보 지원, 체계적 문헌고찰 데이터베이스 구축 및 공유 시스템을 마련하여야 합니다. 넷째, 소비자 보호 측면에서 기능성 표시 정보 공개 및 소통 채널을 확대하고 이상사례 신고 및 소비자 피해 예방 체계를 정비하여야 합니다. 정부는 국제 수준에 맞춘 합리적인 기능성 표시제를 마련하여 국민 건강과 안전을 담보하는 기능성 식품 산업을 활성화하는 계기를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